예, 다음 시간은 이기종 기자를 모시고 대형 OLED 투자와 관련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중국의 비전옥스도 IT용 8세대 OLED 투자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예, 예.
네.
8월 30일에 했고 5월에 그 MOU 체결한 게 있었습니다.
네. 누구랑 체결했습니까?
그 허페이성 지방정부랑, 예, 본사가 거기 있으니까 거기랑 MOU 체결했던 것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면 되고, 전체 투자 규모는 월 32K 규모로 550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10.4조 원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허페이성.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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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파는 어느 정도나 되죠?
그러니까 월 32K, 예, 8.6세대 유리원판 투입 기준으로.
32K. 원장으로 그냥 다 들어갑니까? 안 잘라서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비전옥스가 이건 기술 방식에 대한 얘기를 나중에 드려야 되는데, 만약에 FMM 방식으로 하게 되면 분명히 하프 컷을 할 거고, BFMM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기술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하프 컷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BOE도 그렇고 지금 이런 8세대 투자 발표했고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 비교를 위해서 비전옥스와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삼성 디스플레이랑 BOE는.
삼성 디스플레이랑 BOE는 둘 다 일단 기술 방식은 그 아까 말씀하신 FMM, 투자 규모는 삼성 디스플레이는 그 15K 4.1조 원이고, BOE는 이번 비전웍스 발표처럼 똑같이 32K 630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11.4조 원 정도입니다.
네. 아니 투자 규모. 네. 네, 네, 네. 15K. 네. 네. BOE가 금액이 제일 크네요.
1조 원 정도가 비전옥스보다 많고,
동일한, 기술 방식이 좀 다르니까 그럴 수, 한 1조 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비전옥스 IT용 8세대 OLED 투자 관련해서 구체적인 어떤 이런 건 좀 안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냥 지금 말씀하신 내용 정도 나온 거죠.
그 일정이라든지 기술 방식, 지금 제일 큰 관심사가 비전옥스가 어떤 기술 방식으로 이 IT 8세대 라인을 꾸릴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큰데, 기술 방식에 대한 얘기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네. 네. 그게 지금 기술 방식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증착과 이 유기물을 어떻게 올릴 것이냐라는 것에 대한 것, 기술 방식은.
예. 예, 유기물을 올린 다음에 어쨌든 이게 RGB OLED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 RGB OLED patterning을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가, 기존처럼 FMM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은 다른 방식으로 할 것인가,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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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방식이라면 예를 들어 어떤 거,
그 예전에 저희가 그 2022년에 JDI가 이립이라고 발표한 기술이 있습니다.
네.
그게 노광 공정을 이용하는 건데, R 물질 올린 다음에 노광에서 patterning하고 또 G 올린 다음에 또다시 노광으로 patterning하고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네.
그 이립 방식이라고 업계에서 통칭하는 방식이 있는데, 반도체 노광 공정을 이용하는 방식이고, 비전옥스가 에서는 이 기술을 VIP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뭐 비전옥스 Intelligence, 뭐 Pixelization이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비전옥스가 이 기술을 저기 SID에도 전시를 해왔고, 예, 그래서 자체에 붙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기술명을 VIP라고. 그 PPI 높일 수 있고, 또 이거는 뭐 이립이랑 같은 내용인데, 뭐 수명 그리고 뭐 밝기 이런 면에서 기존 FMM 방식보다 뭐 2배, 3배 장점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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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지금 FM으로 할지 소위 업계에서 얘기한 eLIP, 업계랍니까? 일본에서 얘기했던 그 eLIP 혹은
예, 그러니까 이게 기술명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이립, VIP, 또 다른 기술명도 있습니다.
뭐
너무 많으니까 그냥 이해하기 쉽게 이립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픈 마스크 위에 뭐 이렇게 올리고 patterning해서 이렇게 그 화소를 구성하는 방법.
예, 예, fine metal mask를 사용하지 않는다.
네.
이게 이제 공통된 방법이고, 뭐 봉지 공정을 언제 할지, 그리고 뭐 공통층을 RGB 각각 구성할지, 다르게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노광 공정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순서라든지.
비전옥스가 지금 노광공정을 이렇게 patterning하는 이런 그 방식으로 유기물을 올리는 것을 물론 이제 FMM으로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개발해 본 겁니까?
예.
아니면 이걸 진짜로 하겠다고 해서 개발한 겁니까?
이게 시장 논리랑 뭐 기술력이랑 보면 그런 것보다는 어떤 비전옥스가 중국 패널 그 업체 시장에서 갖고 있는 입지, 그리고 지방 정부의 어떤 그 어떤 지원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어떤 판단, 이런 것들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비전옥스가 작년에도 적자였고 그전에도 적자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패널 업체 시장에서 BOE, CSOT 쪽으로 지금 시장이 이제 과점되고 있는데, 그래서 뭐 몇 년 전부터 중국 패널 업체도 구조조정할 거라 얘기 많이 나오는데, 비전옥스가 기존과 같은 BOE랑 CSOT 이런 업체와 비슷한 방식으로 추가 투자를 하려고 하면 중국 정부에서도 니네 그냥 다른 데로 그냥 합병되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안 도와준다.
예,
오히려 합병, <laughs> 그냥 딴 데랑 합쳐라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예. 그래서 비전옥스 입장에서는 새로운 기술로, 이제까지와는 다른 기술로 투자하겠다라고 해야 지방 정부도 투자할 명분이 생기고, 그리고 허페이성 입장에서도 어쨌든 지금 중국 부동산 이런 문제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투자를 해야 여기 어떤 지역 경제 활성화도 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양측의 어떤 입장이 맞았던 것 같고, 어쨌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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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분용이군요. 명분용.
예. 그래서 비전옥스는 계속 이 방식으로, VIP 방식으로 투자를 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양산할 때는 제대로 생산이 되어야 될 텐데, 그렇죠?
예.
뭐 좀 어려울 것 같으면은 물론 뭐 명분상 정부로부터 도움도 좀 받아야 되니까 지방 정부로부터.
예. 두 가지 얘기 좀 추가로 드리면은 비전옥스가 그 6세대 라인에 VIP 파일럿 라인 만들긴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생산 수율은 물론 몇 개월 전 내용이긴 하지만 거의 제로에 가까웠다고 하고 <laughs> 되게 낮다고 합니다. 생산 수율이. 근데 이거를 허페이 정부도 알고 있을 겁니다. 그게 모를 수가 없는데 근데 이게 투자를 한다는 거 보면 그런 게 있고, 또 하나는 좀 한국이랑 다르게 중국은 뭐 이러이러한 기술 방식으로 정부 지원을 받아서 투자를 해도 나중에 기술 방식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네.
좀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VIP로 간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상황 봐서 안 되면 이걸 뭐 white OLED 방식으로 전환한다든지 이런 식의 여지가 있다고 합니다.
음.
어쨌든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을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럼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지금 FMM이냐 VIP냐 뭐 VIP 하다가 뭐 white OLED로 가느냐 뭐 이건 것 같은데 뭐 양갈래로 같이 할 수 있는 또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예. 예, 일단 뭐 VIP로 가다가 뭐 white OLED 전환한다 치더라도 VIP는 투자 명분이 되는 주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VIP를 포함하되 그 전체 32K 중에 VIP는 한 4분의 1 정도 구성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나머지 4분의 3을 FMM으로 할 수도 있고, 근데 32K를 실제 다 투자 집행할지는 현재로서는 좀 불분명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네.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1단계, 2단계로 BOE도 지금 1단계, 2단계 나눠서 하고 있고,
아, 근데 이게 구체적인 단계, 뭐 1단계 얼마, 언제까지 하고 이런 건 아직 안 나왔다는 얘기군요.
예, 안 나왔고, BOE가 지금 1단계 하고 있는데 그게 32K 중에 16K고, 근데 과연 비전옥스도 1단계, 2단계 나눠서 할 경우에 1단계를 VIP로 하고 2단계를 FMM을 할지, 아니면 1단계 라인을 FMM 하나?
네. 네. 네.
뭐 이렇게 갈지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VIP는 포함될 것 같다.
하긴 한다.
예.
투자를 중단시키지 않기 위해서.
예, 그게 제일 큰 명분이기 때문에
그럼 지금 VIP랑 FMM 증착기는 어떤 기업들이 공급을 할 수 있습니까?
VIP 쪽은 그 Applied Materials, AMAT이라고 부르는 업체랑 그리고 국내 야스가 후보입니다.
네. 그래요?
그리고 FMM 쪽은 일본 캐논토키랑 국내 선익 시스템 쪽이 후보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야스랑 선익이 양쪽으로 이렇게 다 있군요.
예.
나머지는 뭐 미국, 일본 기업이니까. 그죠?
예, AMAT, 뭐 캐논토키 이런 업체들이 논의하고 있습니다.
논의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논의하고 있고 많은 협력사들이 이 라인 구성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본인들이 얼마나 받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증착기 쪽은 그 AMAT이 유리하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은 이제 AMAT이 아까 말씀드린 JDI 쪽에다가 증착기를 공급한 이력이 있습니다.
네.
이립 만들 수 있는 몇 년 전에 이미 그리고 그 비전옥스가 그 파일럿 라인으로 만든 그 라인에도 그 AMAT의 중고 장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이미 쓰이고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양산은 아니지만, 그래서 그쪽에서 유리할 수 약 그 어쨌든 장비 납품 이력이 있고 특허도 좀 있습니다. AMAT 그리고 JDI랑 삼성 디스플레이 이쪽 특허가 있는데 야스가 이쪽은 특허가 없습니다.
음. 네.
뭐 증착기 업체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쪽에서 좀 불리하긴 한데 뭐 그런 거는 또 가격으로 뭐 이렇게 협상을 할 수도 있겠고,
그렇군요. 음. FMM 쪽은요?
FMM 쪽은 저기 뭐 캐논토키랑 선익 시스템이 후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장비가 크다 보니까 개발 슬롯을 확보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고려사항이 될 것 같고, 캐논토키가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두 번째 증착기 만들고 있는데 만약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한 대 더 추가 발주를 한다면은 그거 끝나는 시점부터 만약에 비전옥스가 발주를 한다면 제작할 수 있을 것이고, 선익 시스템은 지금 BO 1단계에서 2단계도 넣는 것이 목표일 것이고, LG 디스플레이가 아직까지 투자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고려를 해둬야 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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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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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선익 시스템 입장에서 다른 업체 해준다고 만약에 LG 디스플레이가 뒤늦게 투자한다고 했을 때 못 해준다고 할 수는 없을 거니까.
네.
그래서 그런 측면 그 투자 가능성, LGD까지 투자 가능성 고려하면은 시간상으로 보면은 캐논토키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전망도 있습니다.
비전옥스는 이거 라인을 뭐 시간 좀 걸리겠죠. 뭐 이렇게 뭐 투자하고 장비 집어넣고 뭐 시가동 해보고 뭐 실제로 패널 찍어내서 뭐 그 수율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죠.
예.
뭐 VIP 이런 거는 뭐 수율이 제로라면서요. <laughs> 네.
예, 파일럿 쪽은 생산 수율이 몇 개월 전 기준으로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뭘 하든 간에 이제 뭐 만들면 팔 곳은 있습니까?
아직 그 고객사는 없는 것 같고, 그 BOE도 고객사는 없습니다.
네.
IT 8세대 투자하고 있는데 삼성 디스플레이만 그 IT 8세대 투자 기준으로 애플이랑 고객사가 있고 논의를 하는 정도지 나머지 업체들은 고객사는 없다고 봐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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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비전옥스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예전에 얼마 전에 DSCC에서 나온 자료가 있는데 8.7G 라인이 가동되는 시점을 2027년으로 예상해 놓긴 했습니다.
네.
되게 소규모로.
오네요. 네.
예.
네.
만약에 뭐 지금 비전옥스 쪽에서는 9월 말까지는 뭐 기술 방식이라든지 이걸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올해 안에 결정하고 장비를 발주하면 내년에 제작 들어가고 다시 들어가서 뭐 공정 조건 잡고 하면은 5년, 6년, 7년은 가야 될 수 있습니다.
네. 그 사이에 뭐 고객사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나 보죠, 뭐. 그죠?
요즘에 좀 기대하는 요인은 AI 때문에 OLED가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고,
네. AI 때문에 OLED가 왜 늘어납니까?
그거 생성형 AI 때문에 발열 문제도 있고 그 성능 문제도 있고, 그래서 OLED가 아무래도 LCD보다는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소비 전력 면에서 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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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너무 너무 뭔가 이 가정의 가정을 가정을 거친 이 수요의 확대 같은 전망 같다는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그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런 뭐 기대 요인이고, 예.
네.
그리고 뭐 애플이 어쨌든 올해 아이패드 OLED 적용했고 다시 맥북에도 적용할 건데 근데 그 시장을 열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집에서 이렇게 하면은 뭐 레노버니 뭐 이런 다른 PC 업체들이나 IT 하는 회사들이 또 우리도 해야 되겠다 하니까 또 물량이 늘어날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아까 지금 말씀 중에 이제 <clears throat> 선익의 어떤 그 증착기가 이제 BOE 뭐 났을 때 LGD도 좀 고려를 해야 된다 뭐 했는데, LGD가 지금 뭐 8세대 OLED 라인에 대해서, IT용 OLED 라인에 대해서 고려는 하고 있는 건 맞습니까?
고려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걸 투자까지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돈이 없어서 그렇죠.
투자하려면은 예, 어쨌든 삼성 디스플레이가 기존 공장에다가 그 LCD 장비 드러내고 집어넣는데 지금 4조 원이 들어가는데 LG 디스플레이도 공장이 있긴 합니다.
네. 많이 들어가네요. 네.
P10 그 아직 안 쓰고 있는 공장 거기 집어넣기면 예.
파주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선익 시스템이 만약 증착기를 싸게 공급한다면 공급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한 3조 원 이상이 필요할 것이고 3, 4조 원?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광저우 LCD 공장 팔면 돈 들어오잖아요.
예.
그거 뭐 다 뭐 투자한 데 쓸 수는 없겠지만 그 돈 들어오면 뭐 어디다 씁니까 그거?
광저우 공장 매각을 만약에 한다 치면 거기서 들어올 수 있는 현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그 지방 정부가 같이 투자한 것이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금액이 들어온다 쳤을 때 그 금액을 당장 투자해서 LG 디스플레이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매출, 그 영업이익으로 만들 수 있는 곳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유리할 것이고, 그건 예, 아이폰 쪽에 E6 1, 2, 3 쪽에 아이폰 OLED 만들고 있고 E6 4에서 그 아이패드 만들고 있는데 그쪽에 장비를 추가 반입하는 것이 물량 늘어나는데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죠? 소형 OLED? 지금 광저우 공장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어제 정철동 그 대표 뭐 언론상에 좀 이렇게 노출이 된 것 같은데.
그 짧게 말씀하셨고 제가 질문했는데 광저우 공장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렇게 여쭤봤을 때
네. 아, 그래요? 네. 결정되면 알리겠다.
예, 결정되면 언론에 알릴 것이다.
지금 뭐 그냥 그 진행 중이다.
예, 8월 1일에 저 CSOT랑 그 우선 매각 협상 대상자 됐다고 공지했고 뭐 현재도 논의되고 있고 CSOT 측에서는 기대를 하는 것 같은데
뭐인데. 네. 네. 왜요?
본인이 어쨌든 예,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됐으니까 CSOT 내부에서는 뭐 기대하는 분위기도 있는 것 같은데
사간다고? 네. 뭐 가격에 대한 거 라인 운영과 이 뭐 그런 얘기까지 할진 모르겠지만 이제 패널의 일정 부분은 이제 좀 약간 한국 기업에 좀 줘야 된다든지 뭐 이런 얘기들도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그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게 LG 디스플레이가 2026년까지인가 삼성전자랑 LG전자랑 공급하는 계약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네.
LCD TV 패널.
그러니까 이거는 해줘야 돼.
그럼
뭔데 뭐 CSOT는.
해줘야 되는데 그 물량도 문제지만 가격도 있습니다. 이 가격을 그대로 받아라라고 했을 때 CSOT 받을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BOE가 그거를 좀 반대했다는 얘기.
네.
예전에 상반기 한창 그 BOE한테 유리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 나올 때 삼성전자 TV 사업부 쪽에 들어가는 TV 패널 가격을 그대로 받아라라고 했는데 BOE에서는 못 받겠다라고 한 것으로.
아, 그래요.
예.
그럼 그 계약 팔아서 예를 들어 공장이 없어갖고 패널을 못 팔게 됐는데 그럼 삼성 입장에서는 계약 불이행이다라고 누구를 걸어야 되는 겁니까? LGD를 걸어야 되는 거죠?
그 계약서에 나와 아마 그 계약 당사자가 LG 디스플레이니까 예.
예. 왜 안 줘? 빨리 네가 알아서 해줘.
예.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거를 유지시키는 책임은 LG에 있는 거군요.
예. 그럴 겁니다. 계약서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군요. LG도 그러면 투자하려니까 이제 재원에 대한 문제가 이제 제일 크게, 돈 많으면 무슨 걱정입니까? 뭐 필요한데 또 투자하고 뭐 그러면 되는데 지금 한정된 재원으로 이렇게 좀 팔고 뭐 또 어디 들어오면 어디 투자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고민스럽긴 하겠네요.
예. LG 디스플레이 같은 큰 업체 입장에서 그냥 추가 투자하지 않고 기존 장비 유지 보수하는 데만 2조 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새롭게 뭔가를 투자하려면은 투자 규모가 갑자기 막 4조, 6조 이렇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투자 안 하고 당장 지금 돈이 된다고 또 그 접어야 했던 것들 좀 늦게 접고 이러다 보면 계속 그 악순환의 연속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말씀을 좀 조심스럽게 하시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잠깐만 쉬다 오겠습니다.